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의 천자문 사자는 제62화 왈엄여경입니다. 가로왈, 엄할 엄, 더불어 여, 공경할 경이 되겠습니다. 이 사자를 직역하면은 공경하는 마음을 갖고 엄히 섬길 것을 이르다가 되겠습니다. 이는 앞선 61화에서 이 아버지와 임금님을 모시는 데에는 똑같이 공경하는 마음이 있어야 된다고 강조한 이 효경의 대목을 그대로 읊은 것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즉, 효와 충을 행할 시에는 이 공경하는 마음이 엄히 자리 잡고 있어야 됨을 왈엄여경에서는 이루고 있는 것입니다. 효경에 이르기를 자왈 효자지 사친야, 효자가 부모를 섬기는 데에는 거적 치기경, 자리할 때에는 그 공경을 다하고, 양적 치기락, 봉양할 때에는 그 즐거움을 다하고, 병적 치기우, 병환이 들면 그 걱정을 다하고, 상적 치기엄 치기애, 상을 당하면 그 슬픔을 다하고, 제적 치기엄, 제를 지낼 때에는 그 엄숙함을 다하니, 오자 비연후 능사친, 이 다섯 가지를 갖춘 후에야 부모를 섬겼다고 할 수 있다고 했습니다. 따라서 부모를 섬김에는 경, 락, 우, 애, 엄을 다해야 하며 임금을 섬김에도 이 다섯 가지를 염두에 두어야 할 것입니다. 그럼 글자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가로왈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가로왈의 각골문을 보면은 이 입구자 위에 획이 하나 그어진 형태입니다. 이는 입에서 뭔가 나오는 것을 표현한 것입니다. 그래서 그 뜻이 나오는 것은 말이다 해서 말하다, 말하기를 가 그 의미가 되겠습니다. 한편 이 이제금자도 있는데 이제금은 이 가로왈과는 정반대로 이제는 뒤집어진 형태입니다. 이는 나오는 것이 아닌 나오지 못하게 가둔 것을 의미하여 덮다, 가두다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금은 이제 뭔가 가두고 있다는, 지금 현재 잡고 있다는 풀이에서 지금, 이제, 오늘, 이것 등의 의미로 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가로왈이 뜻하는 바는 이 말하다, 이르다, 일컫다, 부르다, 가로되, 말하기를 등이 되겠습니다.
다음 자는 엄할 엄입니다. 이 자는 부러지질 혼, 그리고 이 기석엄, 그리고 이 용감할 감의 합자입니다. 용감할 감은 이 그물추를 이 손에 든 손으로 이 멧돼지를 잡는 용맹한 모습을 그린 자형입니다. 각골자는 이 돼지씨를 앞에 두고 이 손에 그물추를 들고 한 손 또는 이 두 손으로 들고 있습니다. 요 그물추를 든 손은 추후에 홑단자를 설명하면서 한 번 더 언급이 될 예정입니다. 용감할 감은 그 의미가 이 용감하게 이 산짐승과 맞서 사냥을 한다는 의미에서 감히, 구태여, 함부로, 굳세다, 용맹스럽다, 결단성 있다 등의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이 기석엄은 이 깎아내린 이 절벽을 표현한 자형입니다. 옛적에는 이런 절벽에 난 굴에서 이 원시인들이 기거했기 때문에 거주지의 의미도 있습니다. 그래서 기석엄이 뜻하는 바는 절벽, 낭떠러지, 석굴 등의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부러지질 호는 이 입구자가 두 개 그려진 형태로 이 여럿이 다수가 소리를 낸다는 표현 또는 이 소리를 크게 낸다는 의미로 사용이 되었습니다. 엄할 엄은 이 멧돼지를 이 몰이 사냥하는 모습을 그린 장입니다. 각골자를 보면은 이 산등성이에 이 소리를 내는 이 입구자가 이렇게 세 개가 있습니다. 이는 멧돼지를 산 아래로 모으는 행위입니다. 산 아래에는 이 멧돼지가 머리가 아래쪽을 향하고 있죠. 이 돼지씨가 이렇게 뒤집어진 형태가 있으며 이 돼지의 이 머리 부분을 이 손으로 잡고 있습니다. 손 옆에는 이 입구자 혹은 이 달감자가 돼지씨와 연결되어 있어서 이 돼지가 소리를 내지르는 것으로도 볼 수가 있고, 이 산등성의 몰이꾼과 호응하는 이 사냥꾼의 이 소리일 수도 있겠습니다. 자형은 이 재빠른 사냥감을 이 빈틈없이 몰이한다는 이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자형에는 급하다, 엄하다, 지독하다, 빈틈하다, 빈틈없다, 심하다 등의 뜻이 있고요. 또 이 몰이꾼들이 내지르는 소리를 뜻하기도 하는데요. 그래서 보통 나라에 큰 행사가 있을 때 도성에서 관원들에게 이 준비를 알리던 이 북소리도 엄이라고 불렀습니다.
금문을 오면서 이 산은 이 집엄자로 이렇게 바뀌게 됩니다. 그리고 입구자는 이렇게 줄어서 두 개로 줄고요. 이는 마치 이 집 안에서 이 대지를 멱다는 모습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소전에서는 이 집엄자는 이 기석엄자로 바뀌었습니다. 이 기석엄은 이 집 안이 아닌 이 헛간, 창고의 의미가 있죠. 그리고 이 대지를 나타내기 위해서 이 돼지머리 개, 그리고 이 육다를로 이 돼지가 바뀌게 됩니다. 그리고 이 돼지를 잡던 이 손은 이 몽둥이를 쥔 이 몽둥이 숫자로 바뀌게 됩니다. 따라서 이 돼지를 이렇게 몰이 사냥하던 이 각골자형은 소전에 이르러서 이 헛간에서 돼지를 이렇게 도살하는 형태로 자형이 변화되고 있습니다. 한편 이 자형은 다르게도 해석이 되었는데요. 하나는 멧돼지 사냥을 하는 이 깊은 산골을 가리켜 깊고 험준한 장소를 뜻하게 된 것입니다. 이 경우에는 이 몰이 사냥을 하는 이 부르짖을 혼자가 없이 표기가 되고 있습니다. 이 자가 험준할 엄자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 의미가 험준하다 또는 이 험준한 땅을 뜻합니다. 또 달리 해석된 것은 이 산위의 이 입구자들을 이 바위 덩어리로, 산위에 얹혀진 바위 덩어리로 본 것입니다. 이후 소전에서는 이 산의 바위를 강조하기 위해서 이렇게 매산자가 이렇게 추가된 형태로 따듬어지게 되는데요. 이 자가 바로 바위 암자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 의미도 바위, 언덕, 벼랑, 낭떠러지, 석굴, 가파르다 등의 뜻을 갖고 있습니다. 참고로 이 몰이꾼만, 산위의 이 몰이꾼들만 나타낸 자형도 있는데요. 이 자는 주로 이제 몰이꾼들의 외침만을 의미하기 때문에 말만을 엽자가 되겠습니다. 다음 자는 더불어 여입니다. 이 자는 이 밭들공 그리고 어금니아의 조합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어금니아는 이 두 개의 이 어금니가 이렇게 맞물린 형태를 그린 자형입니다. 어금니는 음식을 씹어서 짧게 부수는 역할을 하며 이 위장의 부담을 덜어주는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 어금니아가 그래서 뜻하는 바는 어금니, 깨물다, 갈다입니다. 그리고 어금니에는 삭트다는 뜻도 있는데요. 이거는 짐승 보통 포유류들은 가장 먼저 나오는 이 영구치가 바로 이 어금니입니다. 그래서 풀이 삭트는 것을 강조하기 위해 이 어금니 아에다가 초두모를 이렇게 붙인 것이 바로 삭아자입니다. 받들공은 이 양손을 그린 자형으로 양손으로 뭔가를 받쳐드는 것을 그린 자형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공이라고 하면 물건을 잡아 올리거나 끌어올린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날 의미는 받들다, 받치다, 팔짱을 끼다 등입니다. 이 받들공이 이렇게 위아래로 마주보고 있는 자형은 이자죠. 이자는 마주들 여자입니다. 이런 서로 마주보고 이 두 손이 서로 마주들고 있는 형태인데요. 단독자로는 주로 소전에서부터 이렇게 나타났지만은, 그렇지만 구성자로서 이 마주들 여는 이 더불어 여 또는 이 수레여와 같이 이미 오래전부터 사용이 되었습니다. 수레여 같은 경우는 이 곡식 가마리를 뜻하는 이 동력 동자를 사이에 두고 위아래로 받드는 손을 그렸는데요. 이런 크고 무거운 것을 이 둘이서 마주보고 들고 있는 것을 의미했습니다. 그래서 그 의미가 마주들다, 들어 올리다 였습니다. 그런데 금문에서 이 동력동이 이 수레거로 오이가 되면서 자형은 이 들어 올리는 수레, 즉 가마를 뜻하게 됩니다. 대신 마주들다는 의미는 이 수레거가 없는 형태인 이 마주들 여가 단독자로서 이렇게 소전에서부터 쓰이게 됩니다. 더불어 여는 이 금문 자형을 보면은 마주들 여와 이 중앙에 뭐가 있냐면은 어금니아가 배치되어 있습니다. 두 명이서 이렇게 마주 들어야 될 어금니라면 바로 이 코끼리의 상아를 뜻합니다. 고대 중국 역사에서 상아는 옥보다 더 귀한 대접을 받은 사치품이었습니다. 상아는 황제에게 진상되던 곡물이었으며 상아 공예품은 오로지 황족들만 소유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상아는 힘과 권위를 상징하는 황제의 장식 또는 이 대장군의 깃대 장식에 주로 즐겨 사용되었다고 합니다. 원래 중국에는 인도 코끼리와는 이 상아 구조가 다른 이 고유의 중국 코끼리가 있었습니다. 상나라 청동기 유물을 보면은 코끼리 술잔, 술병들이 있었으며 방울을 단 코끼리 유해도 발견되어 코끼리를 길들여 부렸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나 상아를 얻기 위한 무분별한 코끼리 사냥으로 14세기경 중국 코끼리는 중국 코뿔소와 함께 멸종이 되었다고 합니다. 오늘날 아프리카 코끼리 상아와 코뿔소 부의 약 60 내지 90%를 중국이 소비하고 있어서 현재 지구상에 남아있는 코끼리와 코뿔소의 생존도 중국에 의해서 크게 위협받는 상황이기도 합니다.
따라서 이 더불어 여는 이 주는 손과 받는 손의 조합으로 천자에게 상하를 진상하는 모습으로 풀이되기도 하며, 또는 이 무거운 상하를 두 명의 장정이 이 맞들고 옮기는 것으로도 풀이가 됩니다. 그래서 그 의미가 주다, 베풀다는 뜻도 있고 더불다, 같이하다, 협조하다는 뜻도 있는 것이 더불어 여가 되겠습니다. 오늘의 마지막 자는 공경할 경이 되겠습니다. 이 자는 이 삼가할 극 그리고 이 칠복자의 조합으로 된 자형입니다. 삼가할 극은 이 두 귀를 쫑긋 세운 모습을 그린 자형으로 풀이가 되고 있습니다. 이 검문에서 보이는 이 두 개의 가지는 두 귀를 위로 쫑긋 이 세운 모습으로 보고 있고요. 이 소전에서는 이 머리부는 이 두 개의 막대를 꽂은 형태처럼 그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입구자가 살포자 안에 이렇게 배치되어 있습니다. 해석한 건데 이 두 귀를 쫑긋 세우고 이 말이라는 것은 이 속으로 감추는 모습입니다. 이는 열심히 듣고 이 말은 아끼는 모습으로 풀이가 되는데요. 그래서 자형에는 말과 행동을 삼가하다는 뜻이 있고, 이 구동자로서 이 극이 들어가면 주로 공손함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이 자는 이 포자 안에 입구자를 이 두 손을 모아서 크게 이 소리치는 것으로도 해석이 됩니다. 이는 빨리 하라고 재촉하다, 긴급하다, 빠르다 등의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극에는 빠르다, 삼가하다는 두 가지 뜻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빠를 극과 이 자형의 형태는 거의 동일하지만 또 다른 자형이 존재하는데요. 바로 이 진실로 구, 구차할 구자입니다. 이자 역시 빠를 극과 동일한 이 각골과 이 검문 자형을 갖고 있어서 이 중간에서 자형 분화가 일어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자형의 해석은 완전히 달리합니다. 진실로 구는 죄인이 진실을 이야기하거나 구차하게 변명한다는 것을 묘사한 자형입니다. 각골과 검문 자형은 두 귀를 세운 것이 아니라 이 목주를 한 죄인이 꿇어앉아 있는 모습으로 본 것입니다. 그리고 이 입구자는 이 죄인이 뭔가 실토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소전으로 오면서 이 머리 부분은 이 풀초자로 변화했고, 이 죄인과 이 입구자는 이 올가미 구자로 대체되었습니다. 이 올가미 구자는 오늘날 이 걸기구로 즐겨 사용되는 자형이기도 합니다. 이 자는 이 죄인이 진실을 말하게 된다 해서 진실로 참으로라는 의미로 통하고, 또는 이 죄인이 이 구차하게 변명을 늘어놓는 것으로도 보아서 구차하게 바라건대라는 또 다른 뜻이 있습니다. 또한 이 죄인이 억지로 진실을 털어놓게 한다 해서 겨우 간신이라는 뜻도 있습니다. 공경할 경의 이 근무는 이 꿇어앉아 있는 죄인의 뒤에 이 막대를 든 손을 그리고 있습니다. 이는 죄인을 이 매질하는 모습으로 해석됩니다. 그래서 처음의 뜻은 이 매를 치다, 꾸짖다, 훈계하다 였습니다. 그러다 점차 이 올바르게 훈계하다는 의미로 풀이가 됩니다. 그래서 이 소전에서는 이 올바르게 하다라는 의미가 들어가면서 이 점차 삼가하다, 예를 갖추다는 의미로 발전되고, 이 소전자행은 삼가하다는 의미가 있는 이 삼가할 극자와 이 칠복자의 조합으로 따듬어졌습니다. 그래서 이 공경할 경이 뜻하는 바는 공경, 예, 예절, 공경하다, 삼가하다, 절제하다 등으로 주로 사용되어 있고, 훈계하다, 잡돌이 치다는 의미도 여전히 남아 있습니다. 이상으로 오늘의 천자문 사자 왈엄여경, 이 부모를 섬기듯 임금을 섬겨야 하니, 이 말하자면은 공경의 마음을 갖고 엄히 섬겨야 된다는 사자성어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 대학에 이르기를 위인군 지어인, 이 임금이 되어서는 어진 마음에 머물러야 하고, 위인신 지어경, 신하가 되어서는 공경함에 머물러야 하고, 위인자 지어효, 자식이 되어서는 효도에 머물러야 하고, 위인부 지어자, 이 부모가 되어서는 자애로움에 머물러야 하고, 여 국인교 지어신, 이 사람과 더불어 교제할 시에는 이 믿음에 머물러야 한다고 했습니다. 즉, 이 신하된 자가 임금을 대할 때는 이 공경하는 마음이 자리잡고 있어야 됨을 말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